네, 지금 잭파님과 지리님 같이 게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 며칠 채팅창에 채팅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쓴 글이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대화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팀에 저희 클럽원 빼꼼님 계시네요. 너무 세 보이는데요. 막강해 보입니다. <laughs> 네, 패스 차단 좋았죠? 아, 네, 키퍼 정면. 야, 태클 좋았는데 빼꼼님이 방향만 살짝 틀면서 아주 잘 피했죠. 자, 오, 찬스 아주 잘 살리면서 잭파님이 득점 성공했습니다. 아, 저희 팀이 계속 밀릴 줄 알았는데 초반에 쉽게 선취점을 얻어갑니다. 아, 제가 얘기한다고 제가 집중을 좀 못했던 것 같은데 아주 좋은 찬스를 살리지 못했네요. 자, 이런 찬스가 잘 안 오거든요. 아, 제가 몸으로 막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제가 부딪혔죠. 아, 제 패스 미스. 네, 키퍼, 와, 잘 막았습니다. 아, 빼꼼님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압박하고 있죠. 위험합니다. 약간 좀 렉이 있죠? 아, 네, 키퍼 막았습니다. 아, 지금 렉이 좀 있거든요. 아, 빨리 걷어내야 되죠? 위험합니다. 와, 네, 키퍼 잡았고요. 네, 키퍼. 아, 남은 시간 7초. 야, 이거 위험한데요? 아, 몇 초 안 남았는데 실점하면서 동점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장전을 가게 되겠네요. 아, 4초만 잘 버텼으면 이 굉장히 강한 팀한테 1승을 얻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자, 제가 오늘 지금 첫 게임이거든요. 자, 첫 게임부터 너무 센 팀을 만났죠. 네, 패스 차단 좋았고요. 야, 찬스입니다. 찬스. 아, 패스가 바로 나가지 않고. 아, 자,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자, 제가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퍼 잡았고요. 28초. 야, 오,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야, 뭐, 이 정도면 잘했습니다. 졌지만 정말 잘 싸웠습니다. 아쉽네요. 자, 엄지 보내드리고요. 이건 뭐 실력으로 밀렸다고 봅니다. 저희가 좀 운이 좋아서 좀 먼저 선취골을 넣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경기 내용이 조금 밀렸죠, 확실히. 공격수인데 득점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 득점을 못 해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좀 실수가 컸죠. 분명히 찬스는 있었거든요. 그 찬스를, 아주 좋은 찬스, 골키퍼 1대1 찬스를 놓쳤기 때문에 정말 아쉽습니다. 또 만났네요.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 또 만났습니다. 저희가 점수가 많이 차이가 날 텐데 이렇게 강팀과 만나네요. 자, 적극적으로 내려와서 공을 받으러 내려오고요. 자, 공을 주기 좋게 움직여줘야겠죠, 아무래도. 야, 네, 직파님 깔끔하게 구석으로 득점 잘했습니다. 자, 1대0. 야, 이번에도 1대0 앞서 나갑니다, 먼저. 이거 뭐죠? 야, 자책골인가요? 아, 네. 의도치 않게 자책골 넣으면서 1대1 됐습니다. 제 오늘 첫 득점이 자책골일 줄은 몰랐습니다. 와, 너무 쉽게 득점. 깔끔하게 빼꼼님. 야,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 득점 본능이 있죠. 각도가 별로 없었는데, 마무리 좋았습니다. 2대1. 순식간에 역전당했죠. 제 자책골이 너무 컸습니다. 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자, 한번 공격을 계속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키퍼 잡았고요. 아, 제가 벌써 게이지가 노란색이 됐네요. 아무래도 레벨이 낮다 보니까. 자, 찬스입니다. 찬스. 아, 네, 공격 성공하면서 동점 만들어냅니다. 2대2. 아주 재미있는 경기가 되고 있죠. 와, 멋진 중거리 슛. 야, 저기서 차는 들어가네요. 자, 골키퍼가 맞고 나오면 잭파님이 후속골을 넣어주길 기대했는데, 아, 그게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3대1 앞서고 있습니다. 이거 잘하면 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 승리의 기대가 단 2초? 1초 만에 끝났나요? 와, 3대3 동점 됐습니다. 16초. 아, 지금 앞서거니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죠. 아, 이거 위험한데요. 6초 잘 버텨야 됩니다. 와우. 다행히. 오. 자, 경기 시간 끝나면서 연장전입니다. 3대3 동점. 아, 네, 걷어내고요. 아, 잭파님 수비 좋습니다. 키퍼 잡았습니다. 키퍼! 아, 네, 키퍼 잘 놔줬고요. 볼 뺏겼습니다. 와, 실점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다시 키퍼 잡았고요. 자, 15초. 아, 바로 뺏겼네요. 필살기에 당했습니다. 자, 마지막 슈팅 한번 나오겠는데요? 야, 키퍼 막히면서 3대3. 야, 연장전 끝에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야, 그래도 빼꼼님 팀을 상대로 3대3 무승부면, 아, 굉장히 잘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상대팀 캐릭터들은 거의 아마 만렙이실 거거든요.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팀은 거의 레벨이 잭파님도 히어로가 없고 저도 없고 경기 지리님도 지금 빡빡이 렌조라고 계시죠. 뭐 이런 캐릭으로 이 정도 동점까지 연장전 동점으로 뭐 무승부한 거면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팀을 구성하고 1패 후 1무승부거든요. 자, 승리를 한번 꼭 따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상대팀이 또 만만치 않은 팀이죠. 자, 차단 태클 좋고요. 아, 패스가 조금 늦죠? 잭파님. 네, 키퍼 조금 길었습니다. 네, 차단. 위험했습니다. 네, 걷어내고요. 아, 패스가 나가지 않으면서 뺏겼습니다. 아, 네, 실점하면서. 야, 지금 못하는 분들이 없죠. 다 잘합니다. 지금 제가 주로 저녁 시간에 접속을 하다 보니까 이 시간대에는 다 좀 만나는 분들을 자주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이 시간대에 다들 등장하시는 분 같은데 다들 잘하십니다, 지금. 오, 아, 위협적인 헤딩. 야, 논스톱 발리슛. 1대1 동점 만듭니다. 잭파님 패스가 방금 굉장히 좋았죠. 자, 이거 찬스 될 것 같거든요. 아, 패스가 왜 저렇게 나갔죠? 와우, 잭파님 멋지게 득점 성공했습니다. 야, 잭파님이 찬스를 놓치질 않고 그래도 득점을 잘해주고 계십니다. 태클 좋고요. 헤딩! 아, 우와, 골키퍼. 야, 막아냈습니다, 골키퍼가. 야, 좋은 득점 찬스였는데. 자, 남은 시간 7초. 와우! 패스 차단, 이거 큰데요, 이거? 와. 야, 이거 지금 다 이긴 경기를. 야, 지금 몇 초 남았나요? 야, 1초, 1초, 0초. 야, 정말 아쉽습니다. 제가 패스 미스를 해서 제가 공을 조금만 그냥 끌었어도, 시간만 끌었어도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야, 상대팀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동점으로 연장전까지 만들어내십니다. 아, 키퍼 잡혔고요.
벽크로스 길죠? 아, 왠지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와, 태클 했는데. 아, 뭐죠? 네, 골 했습니다. 자, 역습 찬스. 와, 키퍼 막혔고요. 필살기였는데. 와, 헤딩슛. 자, 4초, 3초, 2초, 1초. 아, 네. 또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아, 오늘 1승이 굉장히 어렵네요. 지금 1무, 1패 2무거든요. 야, 1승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자, 이긴 경기를 제가 패스 미스로, 경기를 좀 날렸죠. 아, 채팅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채팅 간단하게 메시지로 제 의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매칭 잡혔네요. 자, 조금 로딩이 길어지고 있죠. 아, 네, 또 사막여우님과 맥도날드님과 자, 골드러브님 또 만났습니다. 아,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분들인데 또 만났습니다. 이렇게 자꾸 만나면 정들거든요. <laughs> 사막여우님은 제가 평소에 정말 많이 만나서 많이 정들어 있습니다. 지금. 어우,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잭파님이 멋지게 선취점 득점 성공했습니다. 와, 벽크로스 이후에 멋지게 골드러브님이 헤딩슛 마무리했죠. 1대1. 지금 경기 초반 양팀 한 점씩 주고받았습니다. 단 한 번의 찬스를 바로 득점으로 양팀 다 성공했죠. 와, 이거는, 와, 판단 좋았습니다. 패스도 굉장히 좋았고, 야, 골드러브님이 뒤로 빠지면서 패스를 받으니까 저렇게 수비가 골키퍼까지 전부 다 들어놓았죠, 그냥. 아, 제가 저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저런 플레이가 제가 안 나오거든요. 아직 실력이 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아, 방금 개인기 제치지 못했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패스.
와, 다이빙 헤딩슛 좋았지만 골키퍼 막힙니다. 네, 키퍼 선방. 그대로 나오는 볼 발리슛 득점 성공하는 맥도날드님. 잭파님이 조금만 뒤로 물러나면서 조금만 아래로 쳐졌으면 골키퍼한테 안 닿았을 것 같거든요. 4대1로 경기 종료될 뻔했습니다. 키퍼가 다행히 선방하면서 3대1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를로스 필살기 찬스거든요. 와, 키퍼 선방. 야, 키퍼가 방금 완전 날라가지고 슈퍼맨처럼 멋지게 막았습니다. 슈퍼 세이브. 야, 골포스트 맞으면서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은 3대1로 2패 2무거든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미안하죠. 팀원에게. 스트라이커로서 지금 자리를 하고 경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득점을 못 해주니까 경기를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리님이 줄리안으로 캐릭터를 바꿨죠. 자, 채팅을 쳐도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자, 즐겁게 경기를 해요. 제가 클럽원 분들한테 매일 하는 얘기가 게임이니까 즐겁게, 승패를 떠나 즐겁게 스트레스 푸는 용도로 재밌게 하자 맨날 하는 얘기거든요. 자, 이 잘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즐겁게 하자고 메시지 보내주시고 하니까 정말 고맙죠, 저 입장에서는. 자, 앞서 경기에 또 만났습니다. 지금 3판 연속 만나고 있죠. 현재 1무 1패. 자, 이번 경기 꼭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길 수 있도록. 자, 패스 잘 끊었고요. 아, 네. 잘 돌아주고요. 헤딩슛! 아, 네, 키퍼 막혔습니다. 네, 패스 차단. 아, 네. 잭파님이 좋은 패스 두 명 사이에서 만들어내면서 제가 쉽게 득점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 드래그 하고 있었거든요. 엄지손가락으로 계속 드래그를 하고 있었습니다. 슈팅 드래그를. 다행히 패스가 오면서 바로 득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와, 잭파님이 포지션은 미드필드 포지션인데, 야, 저렇게 득점력을 잘 발휘해주고 계십니다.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이번 경기 잘하면 승리할 수 있겠는데요. 아, 네, 키퍼 정면. 히어로 캐릭이 아니다 보니까 저런 발리슛이 힘이 없죠. 여기서 캐릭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슈팅 파워라든지 좀 날카로운 부분이 확실히 이런 히어로 캐릭이 아닌 면은 조금 그런 부분이 많이 무디거든요. 아, 네, 뒤꿈치 맞고 다시 공이 굴절됐었습니다. 찬스! 필살기! 와, 조금 여유를 부려봤는데 태클에 걸리면서, 아, 반대편 잘 보고 찼지만, 오! 잭파님이, 야, 저보다 득점을 더 많이 하네요. 아, 네, 그래도 3대 0으로 경기는 운 좋게 이겼습니다. 아, 승리를 하긴 하네요, 저희 팀이 오늘.